낭만과 풍요로움이 가득한 계절 9월, 가을의 문턱에서 평택 시민과 함께하는 품바대 축제에 시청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2016년 9월 3일 오후 12시 개막식을 시작으로 이틀간에 걸쳐 펼쳐지는 품바대 축제에서는 전국에 내노라는 품바들의 열띤 경연과 대한민국 최고의 품바가 펼치는 품바 공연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수들의 축하 공연으로 꾸며질 K뮤직스타쇼 공개방송에서는 MC 김지민과 김선미의 진행으로 박호철, 박혜성, 금이야, 김규하, 이현숙, 정은묘, 왕소연, 이가수, 김명구, 권수연, 나영희, 견우와 직녀, 다니, 손정아, 성현, 서지연, 설리양, 김우림, 현당, 김태양, 노화영, 김승도, 그린, 이하리, 민지, 박연서, 김승재, 최정, 곽도윤, 표신아, 전여진, 매화, 윤호만, 한규철, 김지민, 김선미와 함께합니다. 2016년 9월 3일 4일 평택시 관광특구로에서 펼쳐지는 품바대 축제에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 프로그램은 세계 속의 경기도, 경제신도시 평택시, 경기문화재단, 소리사이 예술단, 주식회사 배광, K아리랑 문화예술단, 음악을 만드는 공간 레드버튼과 함께합니다.